오백구십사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기회가 되시면 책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타입캐스트의 AI성우로 녹화하였습니다.
책 제목, 활자 안에서 유영하기, 깊고 진하게 확장되는 책 읽기. 저자, 김겨울. 출판일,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독서를 하자.
책 소개. 북튜버 겨울서점, 인생책을 이야기하다.
유튜브 채널 겨울서점을 통해 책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북튜버 김겨울의 두 번째 책 활자 안에서 유영하기. 저자의 삶 어디엔가 자리를 잡아 생명을 유지하는 책. 이미 닳도록 읽어 더는 들춰보지 않지만 자기 삶의 방식이 된 네 권의 책을 진지하고 차분하게 감상한다. 단순히 좋아하는 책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한 권의 책에서 가지를 뻗어 생각하고 느낀 것, 그와 관련한 다른 책이나 영화들에 대해서도 내밀하게 풀어냈다.
저자가 이 책에서 선정한 네 권의 책은 임레 케르테스의 운명부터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백년의 고독, 테드 창의 당신 인생의 이야기이다. 본능이 가까운 이끌림으로 선택한 사편의 소설을 토대로 깊고 진지하게 책과 대화하는 과정을 따라가며 우리는 하나의 생각이 어떻게 가지를 치고 다른 책으로 연결되는지, 책이 한 인간을 어디로 데려가는지 사유의 긴 여정을 함께하게 된다.
저자는 자신이 인생책들을 통해 뻗어 보인 가지들에서 시작해 새로운 가지들을 뻗어 수많은 이야기를 만나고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준다. 한 권의 책에서 뻗어나가 깊고 진지하게 확장되는 이 책을 통해 책을 읽고 생각하고 느끼고 이야기하는 것이 책의 축복임을 깨닫기를 바라며 이 책이 독서의 종착역이 아닌 시작점이 되어 보다 풍요로운 독서 경험을 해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저자 소개. 저자 김겨울, 유튜버.
글을 쓰고 음악을 만들고 영상을 만든다. 라디오 디제이 경험을 살려 시작한 유튜브 채널 겨울서점 이 인기를 끌어 북튜버 북튜버라는 이름을 얻었다. 음악을 만들어 몇 번 발표하고 싱어송라이터라는 직업을 추가했다. 독서의 기쁨이라는 책을 써서 작가라는 호칭을 얻었다. 이 모든 이름 속에서 보이지 않아도 만들고 찾아지지 않아도 연주하고 청탁받지 않아도 쓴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 이름들은 성실히 호명되고 있다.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철학과를 졸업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서문. 부서지고 있는 것은 파괴될 수 없다. 내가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 때문이다. 나는 메말라 부서지는 삶의 표층과 그 부스러기들을 손가락으로 매만져가며 시간을 보냈다. 파괴된 도시를 복구하는 데 많은 자원이 들듯 인간의 정신 역시 부식되고 나면 제 모습을 갖추는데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한다. 계속 진행되는 부식의 속도를 늦추고 먼지를 가라앉히고 땅을 굳히는 작업은 쉬이 진척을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파괴되지 않으면서 부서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찌되었든 삶을 기반 위에 올려놓아야 한다.
나는 책이라는 기반 위에 삶의 터를 잡을 일을 생각한다. 어쨌든 나에게는 그것밖에 없기 때문이다. 부서져 망가지는 속에서 남이 쓴 글과 내가 읽은 글이 나를 만들었다. 남이 쓴 글이 나의 삶 어디에 자리를 잡았는지에 대한 기록이 이 책이다. 남이 쓴 글로 내가 살 수 있었기 때문에 내가 쓴 글이 다른 이에게 남이 쓴 글로 다가가서 다시 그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차마 오만하거나 무리한 바람일지라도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소설들의 광의가 나의 부족한 글을 대신하리라 믿으며 썼다.
전작 독서의 기쁨은 독서 전반에 대해 일기처럼, 농담처럼, 연서처럼 쓴 책이지만 이번 책에서는 한 걸음 나아가 네 편의 소설을 진지하고 차분하게 감상한다. 임레 케르테스의 운명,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백년의 고독, 테드 창의 당신 인생의 이야기다. 본능에 가까운 이끌림으로 선택한 책들에 대해 실컷 이야기하고 나서야 나는 이 각각의 책들이 인간이 처한 조건 중 일부를 다루고 있음을 깨달았다. 운명, 고독, 시간, 상상이라는 조건이다. 공간을 점유하고 있는 몸에 따른 고독, 그 몸을 가지고 통과할 수밖에 없는 시간, 그 안에서 만들어가야만 하는 운명, 그리고 삶을 탈출하려는 혹은 변화시키려는 상상이라는 조건들은 비단 나에게만 주어진 것들은 아닐 테다.
물론 네 편의 소설을 이러한 키워드로 읽은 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독서 경험이며 다른 독자들에게는 이 소설들이 훨씬 더 풍요롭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일종의 독서노트이지만 책에 대한 감상에서 그치지 않고 한 권의 책에서 가지를 뻗어 여러 이야기를 했다. 운명을 다룰 때는 나치에 대해서도 썼고 프랑켄슈타인을 이야기할 때는 메리 셸리의 어머니인 메리 울스턴크래프트의 여성의 권리 옹호도 다뤘다. 백년의 고독을 이야기할 때는 시간에 대하여 썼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도 다뤘다. 당신 인생의 이야기에서는 앞서 다룬 인간의 한계들을 뛰어넘으려는 상상에 대해 이야기했다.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쓰기 시작한 책은 완성되어 가면서 그 스스로 목표를 빚어냈다. 좋아하는 소설을 소개하고 그 소설이 어디까지 달려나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일. 생각의 지도를 함께 그려보는 일, 그것이 다시 삶의 어떤 자리에 자리를 잡는지 지켜보는 일, 그래서 조금이나마 쓴 사람과 읽는 사람에게 다시금 새로운 생각의 싹을 틔우는 일. 독자 여러분은 이 탐색의 기록을 읽으며 하나의 생각이 어떻게 가지를 치고 다른 책으로 연결되는지, 책이 한 인간을 어디로 달리게 만들었는지 볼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이 독서노트를 이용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목차에 있는 네 권의 책을 먼저 읽고 나서 읽거나 이 책을 먼저 읽고 나서 네 권의 책을 읽는 것이다. 아니면 한 권씩 읽고 해당되는 장을 읽을 수도 있다. 이 책을 읽은 사람이 이 책이 뻗어 보인 가지들에서 시작해 새로운 가지들을 뻗어볼 수 있다면 그렇게 가지를 뻗고 뻗어 나갈 수 없이 많은 이야기를 만나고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된다면 이 책의 소임은 다한 것이다. 이 책이 여러분의 종착역이 아니라 시작점이 되기를 바란다.
어쩌다 보니 책을 이야기하는 일을 업의 목록에 추가하게 되었으나 나는 어디까지나 일개 독자다. 매주 영상을 만들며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공부하고 말을 삼키며 보냈던 시간들을 이 책으로 조금 변명하고 싶다. 턱없이 부족한 지식으로 이만큼 올 수 있었던 것도 기적이다. 잔뜩 쌓인 기대를 앞에 두고 비로소 이 책으로 부담을 내려놓는다. 내가 별것 아닌 일개 독자라는 사실을 이제는 모두 알아주었으면 한다.
일개 독자도 책을 읽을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으며 그것이야말로 책의 축복이다.
다만 인류 공동의 자원을 함부로 낭비할 수는 없으므로 종이에 찍혀나올 활자는 내 몸 밖에 있는 것이기를 바랐다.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꿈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았다. 아는 것만 줄줄이 늘어놓는 지식 자랑을 하고 싶지도 않았다. 무자비한 자기연민으로 독자를 질식시키고 싶지도 않았다. 그 세 가지 모두 탁월한 수준에 이르면 그 자체로 훌륭한 작품이겠으나 셋 중 어느 것도 성취할 자신이 없었으므로 내가 책과 나눈 소박한 대화를 최선을 다해 옮겨 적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믿었다. 그 과업을 잘 수행해냈는지 판단할 사람은 내가 아닌 독자다. 오금이 저릴 정도로 두려운 일이지만 그게 글쓰는 이의 숙명이므로 이제 두 번째 책을 내는 초보 작가는 눈을 질끈 감고 원고를 넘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면 더 나은 책을 쓸 수 있을까? 결국 책도 삶이 있어야만 있는 것인데.
어느 시절 가슴을 치며 읽었던 책들을 다시 꺼내보고 저자의 다른 작품을 다시 읽고 관련된 자료를 수십 권씩 찾고 읽고 생각하고 쓰는 과정은 즐거운 만큼 고통스러웠다고 고백하고 싶다. 어디까지 읽어내고 어디까지 드러낼지 고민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고됐다. 그러나 이 책이 아주 적은 사람들에게라도 가닿을 일을 생각하며 우리는 모두 까마득히 다른 세계에 살지만 이따금씩 언어의 지평 위에서 만날 수 있다는 믿음, 내가 느낀 것을 다른 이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아주 가끔 외롭지 않을 수 있다는 믿음으로 끝내 읽고 쓴다.
다른 이의 글로 내가 먹고 사는 일의 쑥스러움을 생각한다. 실로 많은 이들에게 빚지고 있다. 빚을 갚겠다는 마음으로 글을 썼으나 이것이 또 다른 빚이 될지도 모르는 일이다. 우리가 서로의 빚을 갚을 수만 있다면 세상은 조금 덜 슬플 테지만 어쩌랴, 우리를 세상에 엮는 것 역시 결국은 서로에 대한 빚일 뿐이다. 내가 빚진 모든 이에게 몇 글자를 바친다.
우리는 인생의 그 어떤 부분도 피해갈 수 없다. 우리의 삶은 영화가 아니다. 기승전결을 갖춘 소설이 아니다. 잘 편집되고 이야기로 조직된 매끈한 무엇이 아니다. 우리는 기어이 일 초, 일 초를 온몸으로 통과해야 한다. 가장 행복한 일 초든 가장 고통스러운 일 초든 우리가 겪어내야 하는 시간은 같다. 그것은 때로 지루하고 자주 고생스럽다. 그러나 그 어떤 일 초도 다른 이에게 의탁할 수 없다. 처음부터 끝까지 과거의 일 초도 미래의 일 초도 나의 몫이며 나의 몫이어야만 한다. 그 온몸으로 밀어내는 시간이 층층이 쌓여 나라는 인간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완전한 단독자로 서서 마주하는 세상은 그 어떤 가능성도 실현할 수 있는 자유의 세계이자 책임이 나에게로 수렴하는 책임의 세계이기 때문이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라고 울부짖어도 그것이 너에게 일어나지 않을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매정한 답변이 주어지는 우연의 세계에서 운명보다 무서운 것은 나 자신이다. 그러므로 죄르지는 이야기한다. 운명이 있다면 자유란 없고 자유가 존재한다면 운명은 없으므로 나 자신이 곧 운명이라고.
우연히 이스라엘 대변인의 인터뷰를 보았다. 기자가 묻는다. 이스라엘 군인들은 왜 가자 지구를 지나는 사람들을 쏴 죽이나요? 대변인은 태연하게 대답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을 모두 감옥에 넣을 수는 없으니까요. 대답하는 얼굴에는 미동이 없다. 나는 팔레스타인을 향해 날리는 미사일의 마커로 메시지를 쓰는 이스라엘 유대인 어린이들의 사진을 떠올린다.
이 역겨움은 나치의 최종 해결 The Final Solution이라는 단어를 볼 때 느끼는 역겨움과 얼마나 다른가.
선과 악을 구분하기가 점점 어려워진다. 꼭 그만큼 악은 모든 곳에 숨는다. 현대는 모두가 자신도 모르게 약간의 불의를 저지르는 시대다. 현대의 악은 경제의 이름으로, 법의 이름으로, 합리의 이름으로, 집단의 이름으로, 알 수 없는 이름들로 온다. 확연한 악을 욕함으로써 선의 위치에 서기는 쉽지만 은폐된 악을 발견해 행하지 않기란 훨씬 어렵다. 많은 경우 선과 악은 혼재되어 있다.
그러니까 홀로 있는 상태는 외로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우리는 자발적으로 혼자 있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고독 자체는 선택되지 않는다. 우리는 태어날 때 이미 고독으로부터 선택받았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알든 모르든 고독은 모두에게 공평하다. 자신이 고독한 상태라는 자각은 무의식 속에 깔려있다가 이따금 외로움, 쓸쓸함, 우울과 같은 감정을 얼굴로 하고 부지불식간에 우리를 덮친다. 이 경험을 가장 극단적인 형태로 밀어붙이면 프랑켄슈타인에 등장하는 세 가지의 고독이 된다.
창조하는 피조물이 비단 예술가뿐일까? 인간이 창조 없이 살아갈 수 있기는 한가? 자손을 낳지 않는 사람도 불멸의 작품을 남기지 않는 사람도 어찌되었든 자신의 삶을 만들어낸다. 아담과 하와가 죽음을 선물 받은 이래 모든 인간이 그랬다. 우리는 모두 그러한 의미에서 삶의 창조자이며 그렇기에 삶의 흔적은 언제든 그 주인을 호시탐탐 노리지만 설령 그 흔적이 그 주인을 잡아먹더라도 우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어떤 삶이든 그것은 내가 만든 것이므로 내 삶이 나를 원망하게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 나와 다른 존재들의 삶이 잡아먹히지 않게 하기 위해 아주 잠깐씩 환영처럼 등장하는 낙원을 등대 삼아 더듬더듬 나아간다.
때로 시간의 나이는 몇 살일지 생각해보곤 한다. 거대한 시간이 천천히 고개를 돌리는 모습을 상상한다. 과거에서 미래로 나아갈수록 지나온 시간은 길어지고 남은 시간은 짧아진다. 그러므로 세상의 시작을 기준으로 하면 시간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나이를 먹는다. 하지만 우리를 기준으로 하면 가장 나이를 먹은 시간, 그러니까 현재야말로 가장 새로운 시간이다. 과거나 미래로 멀리 나아갈수록 시간은 나이를 먹는다. 시간은 오랜 시간 살아왔는가, 오랜 시간 죽어왔는가.
소설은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기도 하지만 현실에서 이룰 수 없는 소망을 이뤄주기도 한다. 소설은 내가 잠시나마 내 몸 밖으로 나가 타인의 삶을 살아보고 우주를 유영하고 과거로 돌아가고 먼저 죽어보는 일을 가능하게 해준다. 소설만이 지니는 이 권능 속에서 나는 삶으로부터 안전하게 도망친다.
인간은 세계를 인과론적으로 본다. A라는 사건이 B라는 사건의 원인이 되고 다시 B라는 사건이 C라는 사건의 원인이 된다. 인과론은 세계가 시간 순서대로 흘러간다는 전제가 있어야 성립한다. 헵타포드들은 완전히 반대로 세계를 보고 있다. 그들은 이 세계 전체가 정해진 순서를 밟고 있는 것으로 본다. 일어난 일과 일어날 일은 정해져 있고 그들은 순서대로 할 일을 한다. 목적론적인 세계관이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